스님 맨날 스님한테 우리가 법문을 그냥 뭐 귀에 피가 나도록 들어도 맨날 흘려보내고 그냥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는데 어느 날 아침에 이렇게 앉았다가 콩나물에 물을 줘도 물을 줄 때 물은 밑으로 다 새지만 콩나물은 자란다는 그 생각이 들면서 그래도 그 중간중간에 스님 말씀에 들었던 것이 아주 흘려버리지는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든 것이 마음이 한 번에 마음은 한 대상만 본다. 그리고 아까 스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다음 마음, 그 다음 마음, 그 다음 마음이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구나 하는 게 문득 생각이 나서 그래, 내가 이 마음이 대상을 번뇌의 대상을 알면은 호흡을 놓칠 것이고 호흡을 대상으로 해서 마음이 거기에만 한 마음만 가면 번뇌가 사라질 것이고 그런 생각이 언뜻 들고 그게 뭐 순간적으로 지혜가 생겼는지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걸 이제 대상으로 이렇게 수행을 했는데 지난번에 언제 한번 어떤 거사님이 왜 관념적으로 호흡을 본다는 그러한 질문을 해서 스님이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저 나름대로 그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는 알겠다 하고 제 나름대로 좀 자만을 피운 적이 있는데 가만히 저 반조를 또 해보고 또 해보고 했을 때 제가 잘 모르는 것 같은 거예요. 관념적으로 호흡을 한다는 게 어떤 것일까? 그냥 그 호흡을 이 직접적으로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호흡을 보지 않고 생각으로만 호흡을 하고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걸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마음은 한 번에 한 대상만 안다는데 호흡에 마음이 안 가 있으면 분명히 한 마음은 번뇌로 가 있을 것이고 번뇌의 한 마음이 그 대상을 번뇌의 대상이 아니면 호흡에 가 있을 것인데 그러면 이게 관념적으로 호흡을 한다는 얘기는 그 한 마음이 번뇌에 가 있고 머리로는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막 외면서 입은 외면서 머리는 딴 생각을 외국여행을 가고 있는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지 아니면 호흡을 한다고 생각을 막 하면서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거를 말씀하시는지 그것이 제가 조금 이렇게 헷갈려서 그걸 확실히 좀 알고 싶어가지고.
아, 예. 지금 보살님 말씀하신 그런 거는 뭐냐 하면 우리가 관념적으로 본다는 거, 예를 들면 내가 숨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 나가는데 이 숨은 말 그대로 이제 공기잖아요.
네.
그 공기가 들어가고 나가는 이걸 알아차리는 거하고 그냥 내가 이걸 알아차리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숨 쉬고 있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머리로.
생각으로만.
예, 생각으로. 그러니까 숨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 숨 자체에 마음을 기울이는 게 아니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숨이 나.
다른 번뇌를 이 머릿속으로 다른 생각을 안 해도 안 하고 그냥 생각으로 호흡, 지금 내가 호흡을 잘하고 있다 하고 생각으로만 호흡하고 있는 것이 관념적으로 한.
그렇죠. 예, 그런 것도 한 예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들숨, 날숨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들어가는 숨을 들숨, 나가는 숨을 날숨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숨이라는 거를 이 관념적으로 그냥 숨, 들숨, 나가는 건 날숨 이렇게만 이제 이름을 지어서 그걸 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뭐 수행이 아예 의미가 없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숨이 들어가는 이 실제 숨이라는 거를 알아차리는 거하고 이 숨이라는 여기다가 이름을 붙여서 그걸 이제 하는 거는 다를 거 아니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손이 이래 움직인데, 아, 손이 움직인다 이렇게 하는 거하고 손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내가 쫓아가면서 이 손가락에 그러니까 이 물질이잖아요. 이 손가락의 움직임을 계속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거하고, 아, 손이 움직이네 이렇게 하는 건 다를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우리의 의식의 집중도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호흡 수행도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여기에 가능하면 주의를 계속 기울이려고 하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놓치기도 하겠죠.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거에 내가 여기다 물을 찰랑찰랑하게 조금만 움직이면 할 수 있을 정도 이래 들고 가는데 내가 여기 주의력을 조금만 딴 데다 돌리면 이게 물이 쏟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려면 이걸 안 쏟게 하려면 물을 계속 여기 주의를 기울이고 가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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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래야 이게 여기에 이 컵에 주의가 계속 가야 이걸 안 쏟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거에 주의가 계속 가 있고 이걸 마음이 여기에 기울여져 있으면 이제 딴 생각이 일어날 틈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이제 우리 의식이 여기에 딱 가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냥 아, 숨이 들어가네 나가네 이렇게만 해버리면 되게 두리뭉실해지고 의식이 또 그러는 와중에 이제 숨은 계속 들어가고 나가고 있는데 들어가고 나가는 이 숨을 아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냥 관념적으로 이해해버리면 그게 수행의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 그 사이에 딴 생각도 많이 일어나고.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행할 때 현재 그 몸의 동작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는 거하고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거는 수행의 효과 면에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근데 처음부터 이 움직임 하나하나를 다 관찰하려고 하면 굉장히 상기가 될 수 있어요.
저는
너무 과도하게 그거하기 때문에.
네.
그때는 그렇게 노력은 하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게 좀 시간이 지나서 좀 이제 그러다 보면 마음의 힘, 이걸 알아차리는 힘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면 이제 이 힘이 강해지다 보면 좀 여기에 좀 주의를 강하게 준다 하더라도 상기가 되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숨의 전 과정을 알아차리려고 노력하는 방향으로 이제 나아가게 하는 거죠.
아니, 전에부터 스님 법문 듣고 그거 다 그대로 따라한다고 하고 저 나름대로는 호흡을 들어가고 나가고 처음에 시작점에서 끝까지 갔다가 또 내쉬는 거와 그걸 열심히 한다고 잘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질문하시는 그거를 듣고 다시 생각이 혼란해졌어요. 이게 그럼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나는 호흡을 지금 보고 있는데 생각으로 보고 있는 건지. 스님이 전에 그 공회전을 하는 거, 호흡을 그러니까 생각으로 하면 공회전을 하는 거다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몸은 물질은 호흡을 하고 마음은 호흡하는 줄 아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음으로 호흡하는 줄 알기만 해갖고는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호흡을 여기서 벌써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고 정확하게 스님 말씀대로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내가 그럼 이건 지금 잘못하고 있나. 갑자기 생각이 막 엉켜가지고 그 <laughs> 얘기를 듣고 반절을 너무 지나치게 하다 보니까 생각이 막 엉켜갖고 이거 어떻게 어느 것이 맞는 거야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질문하게 된
예, 근데 이제 이게 보면은 그 청정도론이나 이런 이제 주석서 같은 데 보면 이제 호흡수행 숨의 개념을 알아차려야 된다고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가 있어요.
개념.
예, 숨의 개념.
예.
근데 이 말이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혼란을 주는 말이에요. 이게 잘못하면은 그냥 우리는 이 경험되는 현상을 그냥 알아차리면 되거든요. 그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숨이 이제 이렇게 공기가, 숨이라는 건 공기란 말이에요.
예.
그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나갈 때 몸에 감각을 일으키고 그러면 이 숨이 형체는 없지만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그 숨을, 숨이라는 그 대상을 아는 마음 알 수 있잖아요, 우리가.
예.
그죠? 근데 이제 수행이 잘 되다 보면은 처음에는 숨이 이렇게 길고 짧음도 왔다 갔다 하고 좀 거칠기도 하고 불규칙적이고 그렇거든요, 사람들이. 처음에는 보통 호흡이 거칠고 불규칙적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데 이제 앉아서 마음도 안정되고 수행이 잘 되고 하면 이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게 되게 안정되고 규칙적이 됩니다. 숨도 되게 이렇게 규칙적이고 안정되니까 숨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이걸 우리가 어떤 현상을 이렇게 형체도 없지만 이게 어떤 일정한 형태로 계속 알아차리다 보면 우리 나름대로 이 숨을 인식하는 방식이 생겨요. 어떤 사람은 이 숨을 기둥처럼 이해하거나 어떤 사람은 이 숨을 빛처럼 이해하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개념화되는 그러니까 숨을 나름대로 우리가 인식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되면은 이게 숨이 약간은 이제 어떤 사람은 기둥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처럼 이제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실이 이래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또 빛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거든요. 이걸 내가 의도할 필요도 없이 그렇게 흘러가요. 근데 처음부터 숨의 개념을 봐라 이렇게 하면 되게 이게 자기 나름대로 막 자꾸 상상을 해서 그냥 들어가고 나가는 이 숨만 알아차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자꾸 막 숨의 개념이 뭐지 이러면서 이제 숨의 개념을 알아차린다는 그 말 때문에 엄청 혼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냥 내가 손이, 여러분 이 내 손 들고 이래 움직이는 거 이건 알아차릴 수 있잖아요. 그죠? 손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죠? 여기서 손이 이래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아, 이게 여기서 숨이 들어가는 거, 이걸 옆에서 내가 여기 문에다 구멍을 뚫어 놓고 사람이 이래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여기서 이래 사람이 들어가고 나가는 건 정확히 알 수 있잖아요. 그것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게 사람이라고 이제 개념이 만들어지고 이런 건 우리 의식이 알아서 하거든요. 이걸 뭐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중요한 거는 현재 일어나는 그 숨을 잊지 않고 알아차리는 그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제 개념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의미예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너무 깊이 생각을 해가지고.
예, 너무 깊이 생각하지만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예.